주님의숲교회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4절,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인생의 삶을 주관하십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일을 주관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세우십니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도들을 보호하십니다. 그렇지만 악인들은 심판하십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로다 하니라. 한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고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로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왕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권능을 주시고요. 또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뿔을, 명예를 높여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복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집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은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서 눈여겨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산상 설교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경제적인 의식주의 문제, 또 삶의 여러 가지 필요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국가의 경제 문제는 항상 정치하는 사람들에게서도 가장 예민한 문제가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풀어나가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구하는 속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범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풍성하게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열심을 다해서 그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복된 길은 하나님의 나라에 쓰임 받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그의 자녀로 살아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우리가 온전히 드려지는 삶을 살아가는 길이 복된 길입니다. 한나도 하나님께 아들을 드리겠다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우리 삶의 작고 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됩니다. 우리 삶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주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할 때도 주님, 이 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복된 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합시다. 우리가 범사에 하는 일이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납시다. 우리가 사람을 축복하는 그 마음으로 만납시다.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선사하는 만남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범사, 이 땅에 하는 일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는 다 잘 되기를 소망합니다.
잘 되는 길은 어디 있겠습니까? 온전히 우리가 주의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고 이 작은 것들이 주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반드시 쓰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마음으로 일상의 삶을 살아갑시다. 그래서 우리 일상이, 삶의 일상이 기쁨이 되고 평화가 되고 감사가 되는 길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 세계 속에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시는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복잡해 보여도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하시고 먼저 주의 나라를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복된 은혜를 나누는 역사가 주님 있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일하고 또 사람을 만나고 관계하고 이 모든 것 속에서 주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그 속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 주신 귀한 은혜로 살아가는 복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